원장입니다.
아, 너무 예뻐졌어요.
저는 아니 여기 다 환자분들 많으신데 저도 이제 유방암 환자잖아요.
그니까.
음,
어, 그니까.
그래서 어찌됐건 이제 이거를 이제 시, 저는 이제 간이 원래 안 좋아가지고 원래는 이제 간디톡 다이어트보다는 간디톡 위주로 하려고 했었는데 처음에는 진짜 간디톡 처음에 했었을 때는 뭐가 많이 나온 초록색 그, 그 뭐라 기름 기름이 막
음.
아, 아,
쩍쩍 나왔어요. 그래서 이상하다
음,
초록색 나오더라고 나도.
이랬는데 되게 좋은 게 나온 거라고 하더라고요. 나쁜 게 진짜
아,
음,
오리지널이 나온 거라고 하고 두 번째는 이제 초록이 또 얼마 나올까 이제 생각을 하고 다이어트하고 같이 하면 초록이가 진짜 많이 나오겠다 생각했는데 두 번째 초록이가 하나도 안 나왔어요.
어,
음.
초록이가 하나도 안 나오고 그냥 노란 걸로만 나왔는데 그게 첫 번째 때보다 많이 나왔어요.
음.
노랑, 노랑이.
음.
그래서 저는 뭐 제가 지금 체지방도 사 퍼센트 빠지고 프로, 그 체지방 사 퍼센트
와우.
원래 일 등이야.
빠졌고
월등 일 등이에요.
아,
와, 아차, 아차,
그다음에
아차 해가지고.
아차.
키로수로는 삼 점 몇 킬로가 빠져 체지방이.
어.
아 그랬는데
어.
몸무게도 많이 빠져.
네, 몸무게는 많이 안 빠졌어요. 몸무게는 한 이, 이, 이 점 오 이렇게
어, 많이
오,
빠졌는데 어찌됐건 체지방이 삼 점 삼 킬로그램가 이상 빠져가지고 제가 뭐 다른 여, 너무 밴드에 많이 올려주셨는데 난 열심히 올리지도 못했고 <laughs> 진짜 저스트로만 올렸다고 그랬거든요.
빠진 거지. 나이롱으로, 나이롱으로 해야 돼.
그러다 놓쳤구나.
최영미 사장님한테.
어.
그래서 어떻게 그래도 저스트라도 나는 그래도 잊지 않고 했다 생각을 했는데 한, 한 컷이 빠졌더라고요.
와우.
네, 그래서 좀 아쉽긴 하-, 해도 그래도 저는 그 체지방 빠진 거에 만족하고
음.
음.
그 다음에 이제 간디톡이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요-, 많이 했어요.
음,
많이 했고 거기에 이제 시너지로 피엠이 같이 이제 들어가 주니 이게 이제 효과가 이렇게 많이, 예, 효과가, 효과를 많이 볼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저도 이제 제 주위에 이제 직장인들 예, 피곤에 쩔어 있는 <laughs> 친구들이 많거든요. 그 친구들은 이제 꼭 쟤는 이제 이제는 조금 그런 게 보여요.
간 때문이야.
쟤는 좀 간디톡 좀 해야 돼. 이런 사람도 보이잖아요. 어. 그래서 이제 그것도 좀 추천을 좀 해줄 생각이고요.
다 됐어. 아, 네네. 어.
이 한, 한의원의 이 비강사혈도 너무 좋아서 그것도 이제 조금 비염으로 고통을 받으시는 제 고객들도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동료들도 있고 한데 그 분들한테 제가 여기 한의원 그 비강사혈하고 이제 이 간디톡하고 피엠하고 요거를 조금 접목해서 말씀을 좀 드릴 생각이에요. 그냥 이제 나도 이제 살도 좀 빠졌다고 하고 많이는 잘 몰라요. 근데 사실은 내가 말 안 하면 <laughs> 그렇긴 한데
음.
여기 와야 알아.
그래도 이제 수치로, 수치로 나온 게 있으니까 나름의 만족이잖아요, 저한테는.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참고로 이제 주위에 이제 홍보도 좀 많이 하고 얘기도 좀 많이 하고 그럴 생각입니다.